이백팔십팔 번 상시감시제도, 상시감시전담데스크. 상시감시는 감독당국이 평상시 은행의 영업실적 및 재무상태에 관한 보고서를 징구, 분석하는 등 전반적인 은행의 경영활동을, 경영상황을 파악하기 위한 감독수단의 하나이다. 상시감시제도는 은행수가 많고 은행 도산이 빈발하는 미국에서 문제은행의 조기 식별 수단으로 발달된 제도로 금융의 개방화, 국제화 등으로 각종 리스크가 증대되는 금융환경 하에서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다. 금융감독원은 금융기관별로 상시감시 체제 강화를 위하여 상시감시전담 데스크를 설치, 운영하고 있으며, 동데스크는 업무보고서 심사 및 기타 수집 정보의 분석 등으로 문제금융기관 또는 경영상의 취약 부분을 조기에 포착하고 수집, 수집 정보를 임점검사반에 제공하며 수시로 금융기관 업무 전반에 대한 문제점 등을 확인, 지도함으로써 감독, 검사 정책 개발을 지원하는 기능을 수행한다.